치킨하면 기본 중에 기본 프라이드 치킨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 실제로 치킨 업종 창업을 할 때 여러 브랜드들이 많이 있지만 근본 중에 근본, 프라이드 치킨의 경쟁력을 보고 브랜드를 결정하는 사람들이 꽤 많다고 합니다. 이런 프라이드 치킨이 가장 맛있다고 알려진 브랜드가 바로 비비큐 치킨의 황금올리브 메뉴인데요. 출시 때부터 프라이드 치킨을 한층 업그레이드했다고도 알려졌고 지금도 비비큐뿐 아니라 치킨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인기 메뉴 중 하나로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브랜드인데요. 뿐만 아니라 교촌치킨이 살짝 내림세를 타고 있고 육가공업체의 대표격인 하림이 타사업에도 신경 쓰면서 치킨 관련 가장 파워 있는 브랜드는 지금은 비비큐 치킨으로 꼽는 사람도 꽤 많아졌는데요. 이렇게 브랜드 파워와 매출력을 갖추고 있는 비비큐 치킨의 특급 양도양수 매장 하나 보실 건데요. 평균 매출, 월 매출 칠천팔백만 원의 비비큐 치킨의 매출 대비 실제 지출은 재료비 오십이 퍼센트 사천오십육만 원 지출, 인건비 오백이십만 원 제외, 상가 임대료 이백삼십만 원 제외, 공과금 및 건물 관리비 팔십만 원 제외, 카드 수수료 및 세금 백오십만 원 제외, 전화 및 인터넷, 세스코, 세무기장 등 오십만 원 제외, 배달 관련 비용 천칠백만 원 제외, 기타 비용 백만 원 제외하면 순수익은 구백십사만 원입니다. 상가 비용을 제외한 양도인의 양도 희망가는 일억 원입니다. 자세한 문의는 댓글 참고해주세요.